유통관리사 2급 한 권으로 끝내기. 이 책은요, 판매량과 독자 선호도 모두 16년 연속 1위를 달성한 책입니다. 지난해 시험에서는 적중률이 무려 90%를 넘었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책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1권 이론편, 2권 문제편, 3권 빨간 키와 기출문제로 나눠져 있고요. 먼저 1권 앞에는요, 유통관리사 2급 시험과 관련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차례 다음에는 한눈에 쏙 핵심 개념 트리가 있습니다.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전체적인 흐름을 미리 파악해보고 또 학습이 끝난 후에 복습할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론편 설명에는요, 제목에 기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기출 표시를 통해 학습하면서 기출 빈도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것처럼 기출 14라고 써 있으면 2014년도에 문제가 출제됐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자주 나오는 내용 같은 경우에는 따로 신경 쓰기도 편리합니다. 다음으로 2권 문제편입니다. 문제 배열이 이론편 흐름과 똑같이 되어 있고 옆에 이해 체크박스로 문제별 이해도를 구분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도가 떨어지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시 볼 수 있고 이론 내용도 다시 한번 흐름에 따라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복습에 최적화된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권은 빨리 보는 간단한 키워드 빨간 키와 최근 3개년 기출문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빨간 키는요, 핵심만 담은 요약 노트로 이론편 설명 750쪽 분량을 60쪽 정도의 분량으로 압축했습니다. 또 기출문제는요, 최근 3개년 2019, 2018, 2017년 문제들을 담고 있는데요. 뒤에 있는 OMR 답안지와 함께 모의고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문제마다 이해 체크박스가 있어서 이해도를 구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유통관리사 2급 한 권으로 끝내기를 살펴보셨는데요. 이 책은 여러 번 복습하면서 꼼꼼하게 학습하고 싶으신 분들, 또 단기간에 집중력을 확 끌어올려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 교재입니다.